만일 국상어른이 역적이라면 저의 목부터 베시오이다.
검을 거두어라.
국상어른이 도착했소이다. 소신은 그 밀령을 파발한테서 받고 군사를 움직여 싸운데 아직 그들의 행처를 찾지 못했소이다.
이번 청우성 자맹에 대해 국상은 전혀 모르고 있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이건 국상에 대한 모략이다.
망극하오이다.
요즘 청우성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심상치 않으니 방호사는 축성도를 수도성 기밀문서고에 가져다 보관할지어다.
소신이 이번 길에 청우성 축성도를 가지고 올라왔소이다.
축성도?
기밀군두는 없어진 병쟁기와 군사들을 찾아내도록 하라.
어명을 받들겠소이다.
밀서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한다.
태왕마마, 그 일은 태왕마마의 신변과 관련된 것이니 호의도감한테 맡기시는 것이 어떻소이까? 태왕마마에 대한 호의도감의 고충이면 못해낼 일이 없을 줄 아오이다.
태왕마마, 소신이 꼭 알아내겠소이다.
그리하도록 하라.
국상어른, 너무 마음 쓰지 마시오이다. 진실은 꼭 밝혀지게 될 것이오이다.
<laughs> 호의도감, 어쩐지 자네 아버지가 생전에 즐겨 읊었던 시한수가 생각나는만. 산천에 백솔이 덮일 때 소리패 그 푸름 알 수 있듯이 모진 시련 겹사일 때 이내 절개 더욱 굳히리라.
저런 충신을 감히 어떤 놈이 모해하려 든단 말인가. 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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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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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오, 이번 일은 단순히 없어진 군사와 병쟁기를 찾는 일이 아니라 나라의 충신을 지키는 일이라는 걸 잊지 말자고.
알겠네. 국상어른의 청백함을 우리 김일군이 꼭 밝혀내겠네.
이려! 이 모든 사건을 국상어른한테 몰아가는 머리끈은 과연 누구일까? 달모, 먼저 청우성의 밀서를 전한 그 파발부터 찾아야 한다.
알겠소이다.
난 네가 산적들을 시켜 대왕 행렬을 기습하게 한 줄 알았는데.
너 제정신이냐? 소국과 손을 잡다니.
다른 방도가 없지 않았소이까?
그렇다고 비나국 놈들이 태양을 기습...
조용해라.
저, 아버님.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 우린 온 가문이 멸족당한다. 소미의 결심이 옳았다. 목적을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한다.
그런데 어째서 밀서의 출처를 밝히는 일에 쇠매를 청구했소이까?
쇠매가 국상을 잡게 꾸며놓으면 일거양득이 아니겠느냐.
쇠매를 너무 얕보는 게 아니오이까? 그러다 청우성에서 움직인 군사들과 파발을 우리가 없애버렸다는 걸 그가 알아내면...
뒤처리는 깨끗이 했다고 하질 않았느냐?
그건 염려하지 마시오이다.
그렇다면 쇠매도 용빼는 수가 없지, 어? <laughs>
국상자린 다 먹어놓은 떡이니 몸조리를 잘하시오이다. 내일 일찍 거루를 시켜 우원을 청해 오겠소이다.
뭐라고?
청송으로 가는 욕참 부근에서 파발의 시체를 발견했소이다.
파발이 죽었으니 이젠 음모를 꾸민 자들을 알아낼 길이 없단 말인가? 아니, 기어이 밝혀야 한다. 그렇지. 달모.
예.
이렇게 하자.
이리야. 이리야.
저 집에서 살던 의원이 다른 데 이사를 갔소이까?
이사를 가다니 그냥 살고 있는데.
헌데 웬 군사들이 저렇게 파수를 서고 있소이까?
아, 이 총각 정말 깜깜이구만. 청우성에 갔던 파발이.
우한 저런.
아이, 그 녀석.
어? 파발이 살았다고? 예, 우원집에 있다고 하오이다.
그놈은 네가 죽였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때 분명히...
와, 와, 와!
정우성 방어사에게 밀령을 전했소이다.
이젠 영원히 그 비밀을 지켜야지.
어? 네 놈들이
일 처리하는 꼴을 보면 그놈이 우식을 차리면 큰일이다.
제가 오늘 밤 중으로 그놈을 깨끗이 처리하겠소이다.
다만 우리 애들이 얼굴이 드러나면 안 된다. 소미야, 그 일은 두발지에게 맡겨라.
알겠소이다.
운충아, 내가 할 일은 따로 있다.
열어!
속았구나. 꼼짝 마라.
여긴 쇠매놈이 파놓은 함정이오이다.
아, 어쩐지 깨름직하구나. 혹시 쇠매 수에 걸려드는 게 아닌지.
걱정 마시오이다. 만약을 생각해서 오라버님을 뒤따라 보내지 않았소이까?
끌어앉아.
집안에 들었던 자객들이 빠져나갔소이다.
뭐? 네 놈들은 웬 놈들이냐?
빨리 말해.
어? 놈들이 멀리 가지 못했을 테니 불화살로 신호를 해라.
알겠소이다. 불화살에 올랐소이다. 놈들이 빠져나간다는 신호다. 골목들을 차단하고 포위망을 좁히라.
알겠소이다. 응?
가만.
어?
아니, 훈충 총수가 이 밤중에 어떻게?
예, 저 우리 회원네 집에 볼 일이 있어서. 그럼 전. 호위도감님, 우리가 자객 두 놈을 잡아댔는데 어떤 놈이 숨어서 화살을 쏘는 바람에 저렇게.
호위도감님, 자객 두 놈은 그만 놓쳐버렸소이다.
뭐?
난데없이 말이 나타나는 바람에.
말이라고? 달모, 그 외에 다른 정황은 없었느냐?
없었소이다.
뭐라고?
쇠매가 죽은 파발을 미끼로 덫을 놓았댔소이다.
네, 그럴 줄 알았다.
선유가 사신길에서 지내보니 호위도감은 역시 얕볼 상대가 아니오이다.
그런데
어? 왜 그러느냐?
저 오다가 그만 골목에서 쇠매와 마주쳤댔소이다.
어?
하지만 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을 것이오이다.
아니다. 분명히 쇠맨 너를 의심할 게다.
예?
이제라도 그놈의 눈길을 다른 데로 돌리고 국상의 목을 조이는 더 큰 올가미를 만들어야 한다. 아, 가만. 기밀문서고 파수장이 너와 가까운 사이라고 했지.
그렇소이다.
호위무사는 혼자서 적을 1000을 당할 수 있게 무쇠심을 키워야 한다. 시작하라! 알겠습니다.
<laughs> 모두 펄펄 나는군. 아, <laughs> 아,
나오셨소이까? 파발을 미끼로 덫을 놓았대는데 그만. 제 어떻게 하나 그놈들을 꼭 잡아내고야 말겠소이다.
그 일도 중요하지만 자넨 호위도감임을 잊지 말아야 하네. 무엇보다도 태양마마의 안위가 첫째임을 꼭 명심하라고.
알겠소이다. 바우의 일은 어떻게 됐는지.
이놈들이 바로 태양마마의 행렬을 습격한 놈들이어이다.
우리 총성 군사들이 아니오이다.
이려! 와와! 골짜기에서 이뤄진 병쟁이들을 찾았소이다.
병쟁기들을 찾았다고?
그런데 거기서 이런 것을 얻었소이다.
가만, 이건 소국 흑풍이 쓰는 것이 아닌가. 없어진 총성 군사들을 끝까지 찾아야 한다.
알겠소이다.
아, 그만하면 보관을 잘했구나.
<laughs> 이거 정말 황성하오이다.
파수장.
예.
요즘 벌어지는 일들이 심상치 않으니 각성에서 이 기밀문서고를 잘 지켜야 한다.
염려 마시오이다.
실수가 없도록 하라.
알겠소이다. 국상은 잘 지키라고 했는데. <laughs> 하지만 이거면 어딜 가서도 일생 뚱땅 부릴 수 있지.
용케 빼냈구나.
이젠 축성도가 없어졌으니 국상이 인차 파직될 것이오이다.
아니, 이게 바로 내가 말하던 국상의 목을 조이는 더 큰 올감이란 거다.
예.
예?
소미야, 네가 소국에서 떠나올 때 모거리와 약조한 게 있었다지.
예. 목월 승상은 아버님이 국상이 되도록 도와주겠다고 했소이다. 왜 그러시오이까?
소미야, 이걸 소국에 넘겨줘라.
예.
아버님, 그건 욕적죄오이다. 그러다 서국놈들이 이 축성도를 가지고 총성을 들이치면 어쩐단 말이오이까?
오라버니, 소국놈들한테서 축성도가 나오면 국상의 죄를 뒤집어 쓸 게 아니겠소이까?
국내가 어쩌면 소미보다 못하냐. 권력싸움에선 패자야말로 역적의 감투를 쓰게 돼.
이랴! 이랴!
아래요, 대양마마, 총성 축성도가 없어졌소이다.
뭐라고? 아니,
나라의 기밀 문서가 없어지다니.
그 문서고야 국상이 관리하지 않았소.
언제 없어졌단 말인고?
파수장의 말에 의하면 국상어른이 기밀문서고에 왔다 간 날 문서를 점거해보니.
이게 무슨 변인고?
아니, 감히 국상을 의심하다니.
아니, 그건...
아래없기 황송하오나 축성도가 적들의 손에 들어갔다면 총성은 쉬 함락될 것이니 빨리 내막을 알아봄이 좋을 듯하오이다.
어째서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고이도감은 빨리 이 내막을 밝혀내라.
알겠소이다.
암만 그랬댔자 이젠 늦었어.
우린 전혀 모르오이다.
예, 축성도가 없어진 날 문서관에 들어간 사람은 국상어른과 파수장뿐이오이다.
파수장?
파수들에 대한 문초가 시작됐다. 파수장이 미타하니 당장 없애버려라. 그리고는 국상이 자기를 고발한 게 캥겨서 그를 죽였다고 소문을 내야 한다.
그리하겠소이다.
자, 됐소이다. 가만, 그 누구 비슷하지 않소이까?
맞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이 새끼 장수 귀뚜라미하고 내 색시 훔치러 왔댔지. 예.
이쪽으로 가시오이다. 응.
청우성 축성도?
예. 어?
응.
이거?
아니, 넌 왜 그러고 섰느냐?
<laughs> 나 이거 한테 장가갈래.
내 주인이다. 저런 것들만 맴돌아.
썩 나가지 못해?
저 축성도는 국상이 보낸 것이라는 걸 잊지 마시오이다.
이거야 백운대가가 아니라 국상이 우리 소국에 넘겨준 거지. 응? <laughs>
마침이어이다. 백운이를 국상 자리에 올려 앉혀주기 위해서라도 청우성을 들이치시어이다.
응? 고구려 청우성을 치다니.
범은 멧돼지를 잡을 때나 쥐를 잡을 때나 꼭 같은 힘을 쓴다고 했소이다. 하물며 고구려의 국상을 제끼는 일인데야.
그러다 고구려가 선전포고를 하면 어쩌려고.
호비를 또 내세우시어이다. 그러면 고구려의 분노를 비낙으로 돌릴 수 있지 않겠소이까?
근데 호비가 우리 말을 듣겠다고 할까?
소미가 우리한테 와 있지 않소이까? <laughs>
백운이한테 빚도 지우고 고구려 변방에 방호진도 타진해보고 꿩 먹고 알 먹기긴 한데. 매로 길들인 말은 백리밖에 못 가지만 종으로 길들인 말은 천리를 간다고 하지 않느냐. 소미야, 우리가 억지로 호비한테 시키기보다는 네가 나서면야. 응? <laughs> 야,
이놈들아, 너희들 검을 휘두르는 거야, 파리잡이를 하는 거야? 칼 끝에 온 정신을 집중해야 한다. 검은 자기를 살리기 위해 드는 쟁기란 말이야. <clears throat> 야, 건보, 먼저 덤벼들어.
예. 왜 이래, 이씨.
쇠매, 날새 호비야.
아니, 난 새배가 아니라 <laughs> 곰보이다. 야.
<laughs> 쇠매, 오늘은 내 손에서 못 빠진다.
응?
에?
호비 이놈, 아니 쇠매 이놈.
에? 좋아, 그렇게 악을 먹고. <laughs>
이놈 밑에서 숨어봤던 생각을 하면, 야!
저러다가 저 뭘 죽이는 게 아니야? 야, 우리도 배려 있다. 아이고.
의사대부?
<laughs> 샘에 대한 복수심이 골수에 박혔구나. <laughs> 야, 호비, 나와 같이 청무성을 치자.
뭐 치제? 이 호비가 아직 허풍에 부드러운 줄 아시오? 에? 왜? 난 여기 군장이란 말이야.
호비, 소미가 그걸 바라고 있다.
소미?
어?
그래, 내가 계집이나 말하고 그런 시시한 일에 뛰어들 줄 아시오? 나한텐 더 큰 뜻이 있단 말이오.
음?
이 호비는 쇠매놈을 복수하기 전엔 죽을 수도, 장가갈 생각도 없... 어? 어? 소미? 없다가도 소미 아씨만 보면 마음이 흔들린단 말이여.
존번의 약조를 지켜줘 고맙소이다.
아, 그쯤한 일이야 뭐.
총성을 치는 건 서국의 부탁이자 소녀의 요구이기도 하오이다.
에? 가만, 인연이 어떻게 돼서 서국과 손을 잡고 있을까? 그럼 소미 아씨는 내 사람이 돼줄 수 있어이까? 싫다면 나도 못하지 뭐.
할 수 없지. 지금은 이 수치를 참을 수밖에. 아, 그건 이번 고사에 달려있어이다.
깜찍한 년, 날 써먹고 도망치자고? 그럼 내가 돌아올 때까지 소미 아씨는 우리 집에 곱게 있어야 하겠소이다.
예?
아, 그렇게 하겠소이다.
그래, 결심이 섰나?
하지만 청우성을 치는 게 간단하겠소이까? 아, 그 전에 우리가 청우성에서 쇠미한테 혼살나던... 아니, 그 쇠매를 혼살내오긴 했지만.
호비, 안으로 들어가자.
좋소이다. 에? 청우성이 그새 이렇게 달라졌는가?
여기가 바로 비밀 통로다.
어?
여길 통해 성 안으로 들어가면야.
예, <laughs> 내가 왜 그걸 몰랐을까? <laughs>
허비야, 난 너 하나 믿고 사는데 어쩌려고 그러느냐, 어? 너 전연한테 홀려서 그러지? 곱게 생긴 계집은 다 여물이야, 알겠니?
누구 보고 전연이니 요물이니 욕을 하는 거예요? 기분 나쁘게 쓰리 지가 못생겼으니까?
뭐야?
<laughs> 엄마, 에? 내가 돌아올 때까지 소미를 잘 돌보기나 하시라고요, 예? <laughs> 야, 가자!
저런.
이래! 이래!
총성만 들이치면 여기서 빨리 빠져나가야 한다.
파수장까지 죽었으니 이젠 더 밝혀낼 길이 없단 말인가?
와, 와.
알아봤느냐?
예, 파수꾼들 속에서 국상호룬이 뒤가 캥겨서 파수장을 죽였다는 말이 나돌고 있소이다.
뭐라고? 예. 어느 놈이 허튼 소리를 했느냐?
용서하시오이다. 사실 저희들은 조자고리에서 떠도는 소문을 듣고 걱정했소이다.
예.
호위도감! 그게 무슨 짓인가?
국상어른 깨틀 씌어진 억울한 혐의를 깨끗이 벗기지도 못했는데, 이런 일이 또 벌어졌으니.
진정하게. 이 연문은 설사 역적의 오명을 쓴다고 해도 나라의 안위만 굳건하면 그만이다. 넌 이 연문을 위하는 쇠매가 아니라 호위도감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저 호위도감님, 죽은 파수장은 운충청수와 각별한 사이였다고 하오이다.
뭐? 운충총수?
우리 회원네 집에 볼일이 있어서.
운충의 뒤엔 백운 대가가 있지 않는가?
역적을 두둔하면 어찌 되는지 모르오. 대왕마마, 저게 바로 국상의 형으로 사라진 구군사들이오이다.
그렇다면 안녕하시오이까.
호이도강, 이번 일로 국상에 대한 좋지 않은 말들이 나도는 것 같은데 잘 알아서 조처하라고.
구름이 아무리 짙게 껴도 햇빛은 가리울 수 없는 법이니 진실은 꼭 밝혀지게 될 것이오이다.
난 자네가 그 인정 때문에 국상을 그냥 두둔하다가 피해를 입을까봐 걱정이네.
아니오이다. 이 쇠매는 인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충신을 따르는 것이오이다. 기둥이 굳세야 집이 굳건하듯이 충신이 건재해야 나라도 굳건한 것이거늘 국상어론을 지키는 것이 곧 나라를 지키는 일인 줄 아오이다. 소인은 나라의 충신을 해치려는 자들은 그가 누구이든 용서치 않겠소이다. 그럼 전 이만 가보겠소이다.
내가 널 얕보고 천거한 게 실수였구나.
뭐요! 총성에 애적이 침노했소이다.